안녕하세요. 건강두배입니다. 오늘은 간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재료인 시금치와 달걀의 조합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금치는 타임즈에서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그 효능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된 시금치는 채소의 왕이라 불리며 특히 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금치의 효능과 함께 간에 좋은 시금치 달걀 볶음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시금치의 주요 효능. 시금치는 여러가지 건강상 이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간 건강에 중요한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K. 시금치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 칼슘 축적을 억제해 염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흡수율이 더욱 증가합니다. 칼륨. 시금치에 함유된 칼륨은 체내에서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며 간에 축적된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하여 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베타카로틴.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시금치 백지에는 7050마이크로그램의 베타카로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간 건강을 위한 시금치 달걀 볶음 레시피. 시금치의 효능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조리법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간 건강에 좋은 시금치 달걀 볶음을 소개해드립니다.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이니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준비재료 2인분 기준. 시금치 한 줌, 양파 반 개, 달걀 3개, 올리브유 2큰술, 소금 약간. 조리 방법. 시금치 손질. 시금치를 깨끗하게 씻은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시금치 종류는 삼촌, 포항초 등 어떤 종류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양파 손질. 양파는 껍질을 벗기고 작게 썰어줍니다. 달걀 풀기. 달걀 3개를 그릇에 넣고 흰자와 노른자가 잘 섞이도록 미리 풀어줍니다. 볶기팬에 올리브유 2큰술을 두르고 중불에서 시금치와 양파를 넣고 천천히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지면 달걀 물을 부어줍니다. 마무리 소금으로 간을 하고 달걀물이 익을 정도로만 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깨를 뿌려 고소함을 더해줍니다. 시금치 달걀 볶음의 건강 효과. 이렇게 만들어진 시금치 달걀 볶음은 간 건강에 매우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시금치에 포함된 비타민 K, 칼륨, 베타카로틴과 달걀에 함유된 콜린 성분이 만나 간 속 염증을 억제하고 간 해독을 돕습니다. 또한 양파에 포함된 글루타치온 성분이 간 기능을 강화해줍니다. 특히 겨울철 시금치는 맛과 영양이 더욱 풍부하니 이 시기를 놓치지 말고 꼭 섭취해보세요. 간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시금치와 달걀. 오늘 소개해드린 레시피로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